안녕하세요. 보소티비의 오정현 사무장입니다. 반갑습니다. 오늘은 일전에 학교에서 공을 차다가 십자인대 파열로 다쳤을 때 어떻게 보상받는지 한번 찍었던 적이 있었잖아요. 학교에서 십자인대 파열로 다쳤을 때 보상이 이제 크다고 말씀드렸던 적이 있는데, 언제냐면 이천이십일 년 시월 팔일 날 교육부 고시가 나온 게 있습니다. 쉽게 말하면 동요관절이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가 발생을 하면 십사 급으로 지급하라는 내용인데, 뭐 쉽게 설명을 드리면 기준이 좀 빡빡해진 거예요. 교육부에서 고시를 내서. 그러면 금액이 확 줄어들거나 아니면 못 받는 경우가 많이 발생했는데, 여기에 이제 대항하는 최초의 판결을 저희가 아마 저희 사무실, 저희 변호사님이 최초로 판결을 받으신 것 같은데, 내용이 뭐냐면 이 학교에서 다쳤을 때 십자인대 파열로 수술을 하고 동요관절이 발생을 해서 동요라는 무릎이 흔들리는 거예요. 했을 때 금액이 큰, 크게 보상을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린 적이 있는데요. 교육부에서 이천이십일 년 작년 시월 팔일 날 고시를 통해서 그 기준을 명확하게 세운 게 있습니다. 근데 그 기준이라는 게 조금 빡빡하고 더군다나 그 등급이 좀 낮아져 가지고 금, 보상받는 금액이 낮았었는데, 이 이후에 고시가 나온 뒤부터 정확한 판결이 없었어요. 그래서 다들 금액이 작아질 것이다 라고 예상을 많이 하셨을 텐데, 어, 요거에 대한, 즉 이 부분에 대해서 반박해서 정, 전대로 고시 전에 보상을 자, 뭐 일억 이천을 제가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는데, 그대로 이제 받는 판결을 저희가 최근에 구월 달에 저희 사무실에서 최초일 것 같은 판결을 만들었습니다. 뭐 내용은 그러니까 오 밀리미터에서 십 밀리미터일 때는 십사 급, 뭐 즉 맥브라이드 방식으로 했을 때 오 퍼센트의 지급률로 지급하라는 고시가 나왔는데, 저희는 그대로 십오 퍼센트 인정받은 판결을 만들어냈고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뭐 자녀가 학교에서 다쳤을 때 음, 십자인대 파열로 더군다나 수술했고 뭐 보상금액 여기저 알아보셨을 텐데, 교육부 고시 때문에 학교안전공제 청구했는데 내부 기준은 그래요. 이천십육 년 사월 이십오일자로 학교안전공제 내부 규정상 이렇게 좀 빡빡하게 만든 게 있는데, 이걸 더 확고하게 한 게 교육부 고시인데, 교육부 고시에서는 당신 뭐 칠 밀리미터가 나왔으면 어 십사 급으로 해서 뭐 사천 얼마밖에 못 준다. 여기에 대한 기준 때문에 금액이 크지 않다. 최대 사천 얼마인데 이 부분도 뭐 감정을 받고 막 이렇게 좀 까다롭게 하는 부분이 있었는데요. 저희가, 저희는 요, 요 부분에 대해서 교육부 고시를 지급률 오 퍼센트가 아니라 십오 퍼센트 인정받은 판례를 만들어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좀 알고 계셔야 될 것 같아서 가장 따뜻한 좋은 소식이 있어서 한번 오늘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. 이 판결의 취지는 그래요. 모법을 뭐 저희가 이제 영업 비밀이기도 하니까 뭐 자세히 말씀드릴 수는 없지만, 모법이라든지 모법을 위반한 고시라든지 뭐 교육부 장관의 뭐 어떤 정한 규정의 모순 뭐 이런 부분을 좀 지적을 해, 해야 되는 부분이 있는데요. 자세하게 설명드릴 수는 없지만 새롭게 만들어진 고시에 대해서 반박하는 판결을 만들어냈다, 의미 있는 판결을 만들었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알려드려야 될 것 같아서 오늘 영상 촬영했습니다. 뭐 저희가 이제 상담 전화를 받다 보면 사실 자녀분들이 아 내가 이 동요관절이 없다라고 해서 안 하려고 하는 분들도 많이 계세요. 그냥 십자인대 파열이 돼서 보통 남자분들이 이제 뭐 남자 학생들이 이제 그 축구를 차다가 많이 다치는 부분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최근에 저희 뭐 여성분 뭐 발야구하다 다쳐서 십자인대 파열이 돼서 수술하는 경우도 있어요. 그러니까 그만큼 학교에서 많이 발생하는 사고다 보니까, 왜냐하면 학생들이 워낙 과격하게 놀잖아요. 막 왕성할 때니까. 그때 이제 이 무리하게 움직이다 보니까 이게 많이 발생하는 거예요, 의외로. 이 영상을 검색하셨다라는 거는 뭐 유튜브에 이제 십자인대 파열을 검색하셨다는 내용이니까 어, 이 영상을 보시면 웬만하면 한 번씩은 꼭 알아보시고 저희한테도 연락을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무튼 뭐 결론은 좋은 판결 하나 나왔으니까 실망하지 마셔라, 그 말씀 드리려고 영상 찍게 됐습니다. 감사합니다. 다음화는 어, 추락사망, 일전에 한번 다뤘던 내용인데요. 어, 다시 한번 좀 짚고 넘어가야 될 부분이 있어서 영상 한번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궁금하신 점 있거나 댓글 달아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댓글 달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